자, 지금부터 배팅가이드 삼 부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팅가이드 삼 부에서는 어, 팔 경주, 구 경주, 십 경주, 어, 십일 경주, 십이 경주까지 총 다섯 개 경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팔 경주 일 번 권정국 선수하고 그리고 사 번 이기주 선수 그리고 육 번, 어, 강재원 선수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선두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권정국 선수의 무난한 우승 가능하겠습니까?
예, 팔 경주 같은 경우에는 무난히 어, 그냥 경기가 풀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고종인 선수가 선행을 가면은 이기주 선수한테는 좀 덕이 되겠지만은 어, 이 선수의 선행은 조금 훈련량이 부족한 관계로 선행은 조금 어려울 걸로 보여지면서 어, 이기주, 권정국, 강재원 선수 이렇게 이제 조세기가 이루어지면서 무난히 그냥 어, 경기가 풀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일 번, 육 번, 사 번을 보시고 어, 이기주 선수가 잘 버티면은 일 번, 사 번, 육 번까지도 한번 보시는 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일 번, 사 번, 육 번 기본적인 착권. 저도, 어, 기본적으로 일 번, 사 번, 육 번이 삼복승 경주권으로는 가장 안전한 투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쌍승식은 조금 신중하셔야 되는 경주가 일 번 권정 선수가 최근에, 어, 시속감이 그렇게 썩 좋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금일 경주에서도 역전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사 번 이기주 선수의 상승세가 대단하기 때문에 사 번 이기주 선수가 만약에 일 번 권정국을 때려주는 척하다가 끌어내버리면 그때는 바로 받아가면서 막판에 역전까지도 나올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사 번 이기주입니다. 그래서 사 번하고 일 번을 노리실 때는 사 일 가능성, 쌍승식 뒤집기 가능성을 보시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사 일 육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해서 사 일 일 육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우스코 구경주 오 번 최성국 그리고 사 번 주현욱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강자들로 나서고 있는데 최성국 선수의 요즘 컨디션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저도 이거 가지고 또 고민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서령석 선수의 뒷자리를 주현욱 선수가 가져갈 것이냐, 최성국 선수가 가져갈 것이냐, 요 고민이 조금 있었는데 어, 해소가 됐던 부분이 주현욱 선수가 최근에 어, 단체 훈련보다는 개인 훈련으로 많이 하고 어, 여기에 이제 단짝인 어, 이명현 선수하고 둘이서 개인 플레이를 많이 하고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얼마 전에 또 어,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은 이 세가 태어나면서 그 이후에 가정적인 패턴으로 많이 돌아가고 훈련적인 부분이 좀 부족한 면이 있다라고 지도관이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서령석 선수의 뒷자리는 최성국 선수 그리고 조현욱 선수가 가져갈 걸로 보여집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오 번, 이 번, 일 번, 오 번, 일 번, 삼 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 번, 일 번, 최원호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최원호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우 삼국승 두 차권을 권해드리는 경주인데 오 번 최성국 선수가 사 번 주현욱 선수를 인정하지 않는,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가 관건인데 저는 인정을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 번, 사 번, 일 번하고 오 번, 사 번, 삼 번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인데 김영훈 진흥관님하고 약간 의견이 갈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 번, 사 번, 일 번, 오 번, 사 번, 삼 번인데 네.
아, 잠시만요. 다시 잘못했습니다. 오, 어, 오 번, 사 번, 일 번.
네, 오 번, 사 번, 일 번이죠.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예, 저도, 네, 갑작스럽게 나왔어요.
네.
오 번, 사 번, 삼 번. 네, 약간, 네네.
네, 다시 수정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오 번 최성국하고 사 번 주현욱 선수를 이번 경주 중심에 두고 일 번에 주력을 할 것이냐, 삼 번에 주력을 할 것이냐를 놓고 고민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보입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그, 어, 일 번 설영석 선수하고 같이 훈련하고 있는 박종현 선수하고, 어, 단독전에 인터뷰를 가졌을 때도, 어, 설영석 선수가 몸 상태가 상당히 좋은데 게임이 안 풀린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도 일 번 설영석이 상당히 안타까운 그런 선수인데 오늘만큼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오늘만큼은 음, 충분히 때리고 삼 차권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오 번, 사 번, 일 번을 주력으로 분명 대끼리 차권이 오 번, 사 번, 삼 번 쪽으로 뚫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 번, 사 번, 삼 번은 본전 배팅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쌍승식은 오사나 오일경주권 이렇게 소방인데 오 번, 사 번이 매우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사경주권, 사오경주권 쪽으로 집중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십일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십일 경주는 어, 오늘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을 실어드릴 수 있는 승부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칠 번 김동환 선수가 우승 후보로는 문제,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 지금 저배당이, 어, 칠 번하고 일 번 쪽으로 집중적으로 뚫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일 번 최용 선수 이 착 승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김동환 선수하고 또 이제 최민우 선수하고의 동갑내기이기 때문에, 어, 이, 저는 이제 최민우 선수가 삼복승에 대한 부분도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다, 있어 보입니다.
네네. 네네.
아, 여기 이제 김용태, 고재준 선수, 선행을 갈 수 있는 선수가, 어, 고재준 선수하고 김용태 선수인데, 어, 고, 김용태, 고재준, 그 다음에 이제 김동환 선수, 그 다음에 최용 선수가 서-, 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김용태 선수가 빼고 받아가야 되는데 빼고 받기에는 흥미에는 너무 견제할 수 있는 많은 선수들이 강한 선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김용태 선수가 기습으로 선행을 갈 수 있는 양상도 있어 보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고재준 선수한테 좀 유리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 선수가 또 칠 칠이라는 이틀 연속 지금 최하위 칠 등을 했습니다. 한 번 더 칠 등을 하면은 한 게임이 날아가는, 게임수가 날아가면은 금전적으로 좀, 어, 불이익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칠 번, 사 번, 오 번, 칠 번, 사 번, 일 번을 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칠 번 김동관 선수가 사 번 고재준 선수를 배려하면서 지켜주는 이러한 작전, 어, 충분히 가능한 그림입니다. 왜냐면은 김동관 선수가 총각 시절에, 어, 주로 그 놀러 갔던 곳이 유성이에요. 유성. 유성에 왜 갔냐면은 홍석환하고 그리고, 어, 손진철 선수 때문에 갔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 제가 유성 그 김동관 선수하고 인터뷰했을 때도 김동관 선수한테 어, 요즘에도 가느냐, 얼마 전에 이제 김동관 선수하고 인터뷰했을 때 요즘에도 유성에 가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요즘에는 가지 못하지만 어, 유성팀 선수들이, 어, 경기장에 들어오면은 같이, 어, 어울려 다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그 지정훈련 때 보니까 김동관 선수가 유성팀 선수랑 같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칠 번 김동관 선수하고 사 번 고재준 선수의, 어, 전반적인 공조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쌍승식은 일 번 최용 선수가 워낙 집중적으로 팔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주의 분위기에서는 사실 선수들이 어느 정도는 공조를 합니다. 그래서 칠 번하고 일 번은 연 이번 경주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칠 번, 일 번, 삼 번, 칠 번, 일 번, 사 번 순으로 칠 번, 일 번, 삼 번, 칠 번, 일 번, 사 번 순으로 노려봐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쌍승식은 칠 일 경주권, 칠 일 경주권 딱 한 차권만 이번 경주 승부 차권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이 경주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 번 정재원 선수가 오늘은 강자를 피한 상황입니다. 연대 세력들도 좀 상당히 많죠. 육 번 유영구, 삼 번 강준영, 일 번 박민호 선수가 연대 세력인데, 어, 김영우 훈련지도원님께서 보시기에 사 번 강재원 선수가 누구하고 전략적인 연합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 어, 보시면은 윤영구 선수가 이제 키를 좀 쥐고 있는데 이 선수가 어제 어, 김, 김태환 선수하고의 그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영구 선수가 끝내는 육 등, 김태환 선수가 칠 등을 했습니다. 이 그림은 어, 윤영구 선수가 그만큼 어, 컨디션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줄서기는 윤영구 선수가 서고 정재원, 강준영, 박민호, 김태환 선수. 김태환 선수가 여의치 않으면 후미에서 나오겠지만은 나오기까지의 거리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윤영구 선수가 저는 어, 선행을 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만약에 여기에서 강준영 선수가 윤영구 선수를 못 믿고 어, 오히려 정재원, 윤영구, 강준영, 어, 정재원 선수가 선다면은 어, 강준영 선수가 선행 가더라도 충분히 이 차권에는 어, 저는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 번, 삼 번은 어, 기본 차권으로 보시고 어, 삼복승에 대한 부분은 육 번 윤영구 선수 선행 가면 끝까지 정재원 선수라든가 강준영 선수 또 특히 이십이 기 동기고 어, 같은 어, 지역구에서 훈련하기 때문에 어, 육 번 선수, 사 번, 삼 번, 육 번, 일 번도 한번 박민호 선수, 만약에 이제 윤영구 선수가 후미에서 나오는 거를 못 버티면은 일 번까지 박민호 선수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양상이 있기 때문에 사 번, 삼 번, 일 번까지도 한번 보시라는 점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사 번, 삼 번 기본, 사 번, 삼 번 기본에 사 번, 삼 번, 어, 육 번하고 사 번, 사 번, 일 번을, 어, 수도권 선수들의 완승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어, 저도 뭐 기본적인 전략은 뭐 무조건 사 번 정재원에 삼 번 강준영, 동반 입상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쌍승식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사삼 경주권을 주력 승부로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이번 주 김태환 선수가 변수가 되겠는데 연이틀 동안 이번 김태환 선수가 보여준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번 경주가 시속 자체가 그렇게 빠른 경주가 아닙니다. 기껏해봐야 육 번 윤영구 선수 정도가 경기를 주도해 나가는데 시속 자체가 십일 초 한 사 대나 십일 초 오 대 정도 나오는 선수입니다. 육 번 윤영구 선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번 김태환은 십일 초 사 대나 육 대는 어느 정도 갖다 붙이고 외선을 돌아 나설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십일 초 이 대에서는 외선으로 간 삼, 사 코너에서 차를 붙인 다음에 못 도는데 십일 초 사 대나 오 대가 나오면은 외선에서 차를 붙인 다음에 그대로 돌아버립니다. 그러면은 김태환 선수는 충분히 돌 수 있다는 점에서 사 번, 이, 사 번, 삼 번, 이 번을 주력으로 오히려 일 번 박민호 선수가 변수로 나설 수가 있기 때문에 사 번, 삼 번, 일 번이나 사 번, 이 번, 일 번이 오히려 삼복승권에서는 약간의 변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면서 쌍승식은 사 삼 경주권 주력, 사 이 경주권을 차선체로 받치는 전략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십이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십 경주를 주행도를 보면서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그 광명 우스급 십 경주, 어, 일 번 박일호 선수가 인지도상, 음, 강자로 나서고 있고, 칠 번 병무림 선수, 그리고 삼 번 공태민 선수 도전 상대로 나서고 있고요. 오 번 김원진도 역시 연대 세력이기 때문에 입상권 후보로 나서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그, 음, 대구 경상권 선수들, 그리고 구미 대구 경상권 선수들, 그리고 수도권 선수들 격돌을 벌이고 있는데, 박일호가 수도권하고 연합을 이루느냐 아니면은 경상권하고 연합을 이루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 김원희 선수가 박일호 선수를 달고 구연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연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김원희 선수가 박일호 선수를 뒤에다 두고 기습 선행을 갈 것이냐고 생각을 하고 담당 지도관하고도 얘기했는데, 어, 그렇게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변수를 저는 쓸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 지도관하고도 같이 동일하게 어, 병문임 선수가 김원희 선수하고 친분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문희 선수가 선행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강, 강자이기 때문에 저는 김원희 선수가 빼주고 병문희 선수가 가고 박일호 선수가 추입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만약에 여기에서 공태민 선수가 지금 컨디션으로 전체적으로 컨디션은 공태민 선수가 가장 좋습니다.
네.
인정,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은 이 선수의 어, 아킬레스건은 홈 스트레치 부근에서 승부수를 띄운다는 점.
네네. 네.
어, 선코너 지점에서 선행을 간 적은 없습니다. 항상 홈에서 누가 가는데 안 가면은 본인이 어, 저측이 나간다든가 그런 상황이 항상 연출이 됐기 때문에 이 선수의 그 단점은 홈까지 가야지만이 본인이 힘을 쓴다.
네.
그전에는 병무림 선수가 유일하게 힘을 쓸 수 있는 선수가 이 선수이기 때문에 선수도, 선두유도원 퇴피하고 김원준 선수가 빼주고 어, 병무림 선수가 나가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여기에 공태민 선수가 어, 오기호 선수를 달고 재치기를 나오더라도 박일호 선수는 후미에서 견제하면서 어, 마크를 하면서 저는 나갈 걸로 봅니다.
네네.
그러나 일 착, 이 착에 대한 부분은 저는 박일호 선수 오늘 이 착이고 이 착은 공태민 선수지만은 변수가 살짝 있다는 점 한번 염려해 두시고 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번, 삼 번, 이 번, 일, 삼 번, 일 번, 이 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박일호의 변무림, 박일호의 공태민을 보는데, 어, 변무림 선수 제가 이번 주에 통화를 했거든요. 이번 주에 한 시간 가까이 화요일날, 어, 같이 이제 전화통화를 하면서 변무림 선수한테 물어봤습니다. 타종부터 때려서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느냐 이렇게 우-, 물어보니까 우승급에서는 본인이 타점만 잡으면은 이 차권, 삼 차권 안에 들어갈 자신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본인은 특성급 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하니까 어, 용의 꼬리는 하기 싫고 뱀의 머리를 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우승급에 대한 예착이 변무림 선수 상당히 강하고, 또한, 어, 무엇보다 이번 경주가 변무림 선수가 선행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왜냐하면 변무림 선수가 선행을 그동안 많이 가서 인정을 받았던 선수로 같이 게임을 하기 때문에 변무림 선수가 선행하기가 상당히 편하다는 점에서 변무림 선수의 선행 타점이 오늘 잡힌다고 보고, 박일호가 견제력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외선에서 치고 나오는 공태민이나 오기호를 충분히 견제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칠을 주력으로 저는 일, 삼을 방어하는 전략으로 추천드리면서, 오히려 변수 가능성을 기대하신다면은, 어, 이번 경주는 어, 삼 번 공태민 선수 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어, 오기호 선수라든가 박일호 선수를 묶어나가는 뭐 삼이나 삼, 칠, 어, 삼, 일이나 삼, 이 경주권 정도 추천드릴 수가 있겠고요. 변무림 선수, 어, 저는 이번 경주 한번 기대를 걸어봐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칠. 그리고